이번에는 뱀띠 여러분들의 신년 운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2025년도 뱀띠 여러분들은 어떻게 흘러갈지를 가지고 한번 리딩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12장을 뽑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13장의 카드를 뽑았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귀를 한번 팍팍 한번 넣어봅시다. 뱀띠 여러분들 2025년도 을사년 본인들의 날입니다. 뱀띠 해가 됐습니다. 그래서 뱀띠에 아주 대박나기를 기원하면서 귀를 한번 넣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좋습니다. 자, 뱀띠 여러분들, 뱀띠 여러분들은 과연 어떻게 흘러갈까요? 네, 좋습니다. 뱀띠 여러분들은 상당히 2025년도에는 되게 밝고 명쾌하게 지나갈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뱀띠 여러분들은 상당히 밝으십니다. 생각이 좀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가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뭔가 새롭게 시작하고자 하는 욕망도 굉장히 강하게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시작을 하셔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뱀띠 여러분들은 긍정의 마인드를 갖고 가신다고 하면은 2025년도는 아마 대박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금전적인 것은 굉장히 매우 잘 흘러갈 겁니다. 금전의 자리가 매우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창출하고자 하는 일이 있다고 하면은 아마 뱀띠 여러분들은 금전적인 게 매우 잘 흘러갈 것이고 아마 가족 간의 소통도 매우 잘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뱀띠 여러분들은 서로 상호 대화를 하면서 가족 간의 관계성도 간다고 하면은 매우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집은 움직임은 없습니다. 주거 같은 거 이사나 이런 부분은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조금 미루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크게 움직임은 없습니다. 직장적인 문제에서도 매우 좋습니다. 뱀띠 여러분들은 직장의 문제도 매우 좋고 아마 승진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에 대하면 승진을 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갖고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연애에 있어서는 아주 매우 좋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계신 분들은 조금 갈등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감정 기복, 남편이나 부인이 그 뱀띠 여러분들은 좀 남편과의 관계성 이런 걸 좀 감정 기복을 좀 주의를 해주시게 되고요. 또 솔로이신 분들은 좋은 인연을 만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연애운도 뱀띠 여러분들이 매우 좋습니다. 금전적인 거 매우 좋다고 그랬죠. 하지만 시험의 합격의 운이 조금 미지수니까 여러분들이 시험을 준비하신 분들이 있다면 좀 더 열심히 해주시는 건 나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셨죠?
여행 같은 것은 어디로 가셔도 괜찮지만은 그닥 그렇게 크게 움직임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행을 가셔도 무난하기는 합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한 모든 사람들이 뱀띠 여러분들을 바라봤을 때 매우 인간성이나 이런 걸 좋게 생각할 수는 있지만 조금 감정 기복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이 부분만 주의를 해주시고 간다면 좋습니다. 아셨죠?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은 뱀띠 여러분들은 좀 더 2025년도는 활발하게 움직여도 좋습니다. 너무 웅크린다고 하면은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니까 뱀띠 여러분들은 2025년도 좀 더 활발하게 자기 속을 좀 드러내고 좀 더 어디론가 좀 다니고 이랬으면 참 좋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까지는 아주 무난하게 잘 흘러갈 겁니다. 여러분들이 계획하는 그런 일이 있다고 하면은 아마 6월달 안에 하셔도 괜찮고요. 좋은 사람을 만나는 기운력이 들어왔으니까 1, 2월 달에도 소개팅이나 이런 걸 해보셔도 좋고 5, 6월 달에도 소개팅 해보셔도 매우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 다음에 7월 달은 약간의 감정 기복 이런 걸 조금만 조심해주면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것은 애인과의 관계, 남편과의 관계 이런 부분이 대두될 수가 있으니까는 7월 달을 좀 유의해 주십시오 라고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또 8월은 매우 좋습니다. 9월 달에는 자기가 생각한 대로 좀 잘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뱀띠 여러분들은 너무 기대를 많이 하고 생각을 많이 하지 않는 게 무난하게 아마 2025년도를 맞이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약간 여러분들이 9월달 조금 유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10월 좋고요. 11월도 매우 좋습니다. 하지만 12월 달에 가면 좀 귀찮아 힘들어 할 수도 있고 좀 쉬어가고자 하는 욕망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10월, 12월 달에는 좀 쉬어가셔도 좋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뱀띠 여러분들이 2025년도는 대박나는 그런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셨죠? 자, 이것으로서 뱀띠 여러분들의 2025년도 신년 운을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